마이크 소리 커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소리 어떻게 들려요? 마이크 소리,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소리 들려요? 마이크 소리 들려요? 그러면 지금 게임 시작할 테니까 테스트 한 번만 해줘요.
하,
지금
콜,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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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카, 따, 박스, 투카, die, 볼, die,
답, 불,
게임 소리 들려요?
die,
게임 소리 혹시?
점심, 패스, 빙, 하, 콜, 저녁, 패스, 체크,
패스, 하, 올인, 패스, 콜,
게임 프로그램 소리 들려요 혹시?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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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침,
쓰리카, 박스, 쓰리카, 투카, die, die, 하, die, 따, 돌,
풀, 콜, 점심, 올인, 저녁, 답,
따,
체크,
콜,
줄여볼게요. 이 정도는 어때요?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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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따, 투카, 투카, 투카,
콜, 쓰리카,
빙, 돌, 돌,
풀,
die,
돌, die, die, 점심, 따, 패스, 빙, die,
풀,
지금도 커요?
하, 돌, 돌, 하, die, 돌, die, 아침, 투카, 따, 빙, 돌,
콜, die,
아직도 커요?
점심, 따, 따, 빙, 하, die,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하, 돌,
콜,
둘, 셋, 하나, 둘, 셋.
돌, 돌, 아침, 투카, 투카, 쓰리카, 박스, 빙,
투카,
풀,
콜,
die, die, 돌, 점심, 따, 따,
답,
풀,
하, 돌, 저녁, 패스, 따, 책, 콜,
die,
잠깐만요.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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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따, 따, 쓰리카,
콜, 투카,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쓰리카, 빙, 하, die, 돌, 돌, 점심,
콜, die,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패스, 패스, 따, 빙, 돌, 돌, 저녁, 패스, 패스, 콜, die,
풀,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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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카, 박스, 투카, 투카, 하,
아침, 투카, die,
마이크 소리는요?
die, 돌, die, 점심, 따, 따, 하, 하, 돌, 저녁, 따, 패스, 빙, 콜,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괜찮아요?
하, 하, die, die, 돌, 아침, 패스, 따,
die,
풀,
die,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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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die.
하. 투카.
투카.
불.
돌, 따, 돌,
점심. 하. 저녁. 따.
오케이.
따,
올인.
게임 진행만 하면 돼요.
콜.
삼 순위, 삼 순위입니다. 요번에 만졸.
하, 돌, 돌, 하, die, 돌, 돌, 아침, 따, 투카, 따, 빙, 돌, 돌, 점심, 따, 따, 따,
콜. 다이.
풀,
돌, 올인, 돌, die, 저녁, 패스, 패스, 빙, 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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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콜.
삼
die, 돌,
다이.
순위.
아침, 따, 따, 투카, 올인, die, 돌, 점심, 패스, 체크, 콜, 저녁, 패스, 체크, 콜.
풀,
자, 이 순위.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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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카, 쓰리카, 박스, 투카, 돌, 하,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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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침. 투카. 빙. 콜. 점심. 패스. 하.
돌,
커피 하나만 갖고
저녁. 패스.
따,
올게요.
하.
콜. 하, 돌, 돌, 하, 돌, 돌, die, 아침, 따, 투카, 따, 빙, 돌,
다이.
풀,
die, die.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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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박스, 투카, 투카,
콜. 쓰리카.
박스, die, 빙, die, die.
다이.
하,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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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카, 투카,
콜. 쓰리카.
쓰리카, 박스, 빙, 돌, 돌,
콜.
풀,
die, die, die.
다이.
하, 돌, 하, 돌, 돌, die, 아침, 투카, 따, 따, 빙,
콜. 다이.
풀,
하, die, 돌, 점심, 패스, 패스, 하, 돌, 저녁, 패스, 패스, 올인, 콜.
하, 콜, 투카, 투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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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투카, 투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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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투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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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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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die.
빙, 콜, 투카, 따, 빙, 콜, 투카, 따, 빙, 콜,
일순위.
하, 볼, 하, die, die, 볼, 아, 패스, 풀, 점심, 패스, 하, 볼, 저녁, 패스, 책,
콜, 하, die, 패스, 콜, 패스, 올인, 패스, 콜,
제발, 제발 만조를. 안녕하세요.
하,
볼, 볼, 볼,
투카,
따, 쓰리카, 쓰리카, 하, die, die,
빙, die,
자, 입장했습니다.
하, 볼, 하, 볼, die, 아침, 따, 투카, 하, 볼, 점심, 패스, 따, 하, 볼, 저녁, 패스, 패스, 하, 폴, 하, 볼, 하, 볼, die, 아, 따, 따, 빙, 볼, 점심, 따, 따, 하, 볼, 저녁, 따, 따, 풀, 폴,
die, 콜, die,
자, 좋구요.
하, 볼, 아침, 쓰리카, 투카,
콜, 콜, 투카, 투카,
빙, 볼,
콜, 하,
die, die,
콜, 점심, 따, 빙, 하, die,
die, 하, die, 볼, 패스, 투카, 풀, die,
하, 콜, 아침, die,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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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카, 쓰리카, 쓰리카, 볼,
투카, 빙,
풀,
die, die.
die,
좋아요. 좋습니다.
하, 볼, 하, 볼, die, 따, 아침, 따, 빙, 하, 볼, 점심, 따, 빙, 볼, 저녁, 패스, 따,
콜, 따, die,
풀,
die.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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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박스, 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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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볼, 볼,
콜, 쓰리카, 콜,
풀,
die, die, die.
die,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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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카, 따, 투카, 투카, 빙, 볼, 볼,
콜, 투카, 콜,
풀,
die, die, die.
die,
하, 볼, 하, 하, die, die, 볼, 아침, 따, 빙, 볼, 점심, 따, 패스, 빙,
콜, die,
풀,
die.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네. 맞았으면 밖으로 죽을 뻔했네. 아, 이거 처음 하는 거라서 오늘 처음 방송하는 날이라 버벅대네. 큰일 났네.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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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die, die, die.
콜, 아침, 빙,
따, 볼,
먹어서 다행이지. 씨.
점심,
삥 콜해갖고
따,
빙,
맞춰서 나왔으면
하,
die,
오링 날 뻔했네.
하, 하, die, 볼, 볼, 아침, 따, 투카, 빙, 볼, 볼, 점심, 따, 따, 투카, 빙, 하, die, die.
콜, 따, 콜, 따, die,
졸하고 싶습니다. 졸하고 싶습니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저도 방송하고 싶습니다.
하, 볼, 볼, 하, 볼, die, die.
콜, 콜, 따,
아, 투카, 따, 빙,
콜,
풀,
볼, 점심, 패스, 빙,
die,
풀,
die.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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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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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빙, 볼, 볼,
콜, 쓰리카, 콜,
풀,
볼, die, die, 점심, 따, 빙, 볼, 저녁, 따, 따, 빙,
다이,
풀,
die,
아씨, 뺑기를 쳤어야 되나.
하, 볼, 하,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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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콜, 콜, 아투카, 다이,
이기자, 힘내자.
합,
볼, 하, die, die, 볼, 아침, 따, 패스, die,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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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쓰리카, 투카, 쓰리카, 투카, 빙, 볼, 볼,
다이, 콜, 투카,
풀,
다이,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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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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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카, 쓰리카, 쓰리카,
콜,
좋아요.
쓰리카,
왔어.
투카, 빙,
자, 왔습니다.
풀,
다이,
die, die, 볼, 점심, 따, 따, 빙, 볼, 저녁, 따, 따, 빙, 합,
왔어.
콜,
좋습니다. 먹었어요. 좋습니다.
하, 볼, 하, die, die, die,
콜, 다이,
담배는 팔팔이죠. 군팔의 추억. 군팔의 추억.
하, 볼, 볼, 하, 볼, 볼, die, 아침, 따, 따, 투카, 빙, 볼,
콜, 다이,
왔어.
풀,
die, die,
아, 씨. 아! 진짜 초보자의 실수, 초보자의 실수. 하프 쳤어야 되는데, 아.
합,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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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카, 쓰리카, 투카,
아투카,
초보자의 실수다, 진짜.
투카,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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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풀,
진짜 초보자의 실수다. 와, 이걸 어떻게, 와, 이걸 풀을 치냐. 와, 진짜 나 미친놈이다, 미친놈.
하, 볼, 볼, 볼.
콜,
아침, 투카, 쓰리카, 투카, 투카.
박스,
오케이, 왔어.
빙, die, 하, die, die.
하,
볼, 점심, 패스.
답, 콜, 답,
하, 저녁, 패스.
오케이,
책.
콜,
왔어. 아깝다. 돈만 좀 더 있었어도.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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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콜,
투카, 투카, 투카.
졸업하나요?
쓰리카,
야,
쓰리카. 빙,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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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die, 점심.
풀, 패스, 콜,
패스, 빙, 볼, 저녁, 패스,
방금 식스라고 그래서
패스,
패스, 합,
거의 팔십 퍼센트 먹는, 팔, 구십
die,
합,
퍼센트 정도 먹는 패예요, 방금. 그것도 투카에 답이 아니고.
Die.
왔어. 좋아, 한 번만 더 먹으면 졸업입니다. 한 번만 더 먹으면 졸업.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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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투카, 투카, 쓰리카,
콜, 쓰리카,
왔어. 느낌 좋습니다.
쓰리카, 빙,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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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 답, 패스,
콜, 투카,
오케이.
쓰리카, 쓰리카, 빙,
풀,
die,
die, die, 볼, 저녁, 패스, 패스, 빙,
풀,
와.
Die.
아, 이거 뭐지? 아, 진짜. 아, 궁금하다.
하,
진 것 같아.
콜,
잘 죽은 것 같아.
하, 하, die, die, 볼, 따, 아침, 따, 하, 볼, 점심, 따,
die,
잘 죽은 것 같아.
책, 볼, 저녁, 따, 책, 콜,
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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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쓰리카, 투카,
아쓰리카, 빙,
풀,
die, die, die,
die,
차승. 회수조를 조심해야 되겠는데, 회수조. 무서운데, 회수조.
하, 하, die, die, die,
die,
그럼 손모가지 날라가죠. 그럼 지금 판돈이 얼만데? 응? 사이버머니라도 이게 지금 얼만데?
하, 볼, 볼, die, die, 볼, die,
하,
좋아.
아침, 따, 빙, 점심, 따, 하, 볼, 저녁, 패스,
따, 콜, 따, 하, 따,
합,
die,
좋아. 아우, 쫄았네. 씨. 쫄았어요. 쫄았어.
하, 볼, 볼, 하, 볼, die, die, 아침, 투카, 투카, 빙,
콜, die.
풀.
볼, 점심, 따, 패스, 빙, 하, 하,
좋아. 너 뺑기 딱 걸렸어.
die.
뺑기 딱 걸렸어. 그렇지. 자, 저는 졸업하겠습니다. 이거 얼마 졸이지? 뺑기 잡고 딱 졸업했습니다. 우선 오늘 테스트 방송이라 한번 끊고 갈게요. 우선 방송.